그러면 이 고린도 후서란 말은 잘 알고 있듯이 첫 번째 보낸 편지에 이어서 두 번째 보낸 편지로서의 그 성격을 띠고 있죠. 이 언제 기록해 놓은가 하면 주후 예수님 태어나신 후에 오십육 년에서 오십칠 년경에 그 마게도냐에서 기록을 했어요. 마게도냐에서 기록을 했는데 목적은 이 교회에 일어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고린도전서에서 많은 문제에 대해서 알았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근친상간의 문제가 오 장에 고린도전서 오 장에 있었어요. 이 문제가 이 빨리 해결되지 않는 것을 보고 빨리 속히 해결해야 된다, 이런 그 이 목적을 두고 기록을 했고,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신속하게 이 연보를 해달라 하고 이 권면 및 촉구를 했어요. 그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육 장에서도 연보에 대해서 그 말씀을 우리가 들었지 않습니까? 여기에 십, 우리가 이 후서에서도 이 내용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때 시기가 있다. 아, 시기가 지나버리면 도와줄 때 도와주지 못하면 의미가 퇴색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배고파서 막 그 못 견딜 때 밥 사주는 것과 그 여유 있고 이 먹어도 무방 안 먹어도 무방 할 때 그 밥 사주는 거하고는 기억력이 받아들인 측면에서는 두고두고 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어렵고 어려운 시기에 도와준다는 거. 우리는 도와주면 내 속에서 지출이 나가고 도움을 받는 사람은 생기고 그래서 좋은 것 같지만은 여러분 도와주는 자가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그 도움을 받는 사람이 좋겠습니까? 도와주는 사람이 좋죠. 예, 도와주는 정도의 사람들은 여러분 그만큼 그 이 내가 지금 불나, 불나서 불 속에 있, 있, 있는데 거기에서 이 무슨 도움을 받기, 그 무엇을 도와주겠습니까? 그 불 속에서 아 뜨거 뜨거 하는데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밖에 있는 사람은 도와줄 수 있다 이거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그 이 터키, 이 튀르키예 지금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만은 튀르키예와 시리아의 이 사상자가 이만 팔천 명이 넘고 그, 그 난민들이 그 뭐 백만이 넘는다. 어? 어, 더, 더 나가서 뭐 오백만이다 막 이런 말도 있어요. 그 또 부상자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고 계속 늘어나요. 이런 것은 그 이 국제사회가 그 모두 돕는, 오늘 낮에도 그 낮에 광고가 나가겠지만은 이 돕는다고 한 것은 그만큼 그 어떤 이 세계 모든 지구촌에서도 그 일을 전쟁 속에서도 그 다 관심이 그쪽으로 쏠려 있지만은 이제 또 이쪽으로 쏠리면서 그 돕는 일을 우선적으로 또 하고 하게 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은 그만큼 이것은 정치적으로도 그 모든 것을 떠나서 우리 인간의 애로를 통해서 그 돕는다는 것은 우리 가장 중요한 역할이죠. 그래서 이, 이런 어제 오늘이 아니라 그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교회예요? 기독교의 최초에 시작한 교회잖아요. 그 교회는 최초에 시작한 교회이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없을 것이다 생각했지만은 기근으로 인하여서 너무 힘들었을 때 우리가 영적의 도움을 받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 우리 그 우리 모교회에 되는 모든 세계 모든 교회가 모교회가 된 예루살렘 교회에 도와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그 촉구하고 또 권면을 한 내용이 여기에 이 기록 목적의 두 번째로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목적은 자신의 사도권을 이 옹호하고 변호하는 면을 가르쳐 줬어요. 고린도 교회 바울이 본 사도냐 어디서 들어가지고 사도는 열두 제자 외에는 없다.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 핍박하고 스데반을 죽이라고 투표를 했고 이런 일들이 외국에서는 몰랐는데 절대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예수 믿으라 전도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나 믿는다. 아니 어떻게 믿었냐? 여기에서 언제 누가 복음을 전했냐? 아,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복음을 전해줘서 들었다. 어, 바울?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서 그 사람 말도 말아라 어? 하면서 옛날 이런 사람이었다. 이런 말을 하다 보니까 그 안 듣는 건 못 하잖아요. 좋은 이미지가 그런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데 그 일조하고 그 다 잡아 가두고 막 그 부활하신 예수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기 전에 그 생활을 쫙 이야기하니까 어 그러면 사도도 아니네. 맞다고 사도 아니다고 막 그러다 보니까 사도의 권위는 대단했거든요. 예수님이 책을 한 권도 남기지 않았어요. 그러나 사도들이 대부분 이 기록을 하고 그래서 성경이 우리가 보여지게 그 읽혀지고, 그런데 사도가 그 성경이 그 예수님 당시에는 구약 성경만 있었잖아요. 신약 성경은 없었습니다. 이때 신약 성경을 결정하고 모두 정립이 되고 하는 것은 누가 그 이 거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면 사도들이에요. 이 내용을 사도들이 들었냐 안 들었냐, 아냐 모르냐, 아? 사도들이 이것을 그 인정을 하면 인정받고 인정하지 못하면 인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사도들은 그 항상 예수님 곁에 따라다녔으니까, 같이 일했으니까.
그래서 그, 이, 그 자리에서 막 기록하고 그게 아니라 벌써 상당히 빠른 시일, 시기, 시기, 시기에 기록한 이 고린도 교회의 그 오십육 년, 오십칠 년, 어, 이 고린도 이 후서가 그러니까 전서는 더 빨리 기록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그 이 사도라고 하는 것을 어, 이 듣게 됐을 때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이런 말들을 어떤 한 사람이 흘려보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퍼져나가면서 그때부터 바울의 말을 그, 예, 안 들은 거면 못한 것처럼 예, 권위 있게 듣지를 않는다 이거죠. 권위 있게 듣지 않고 저 사람이 저렇대라고 하니까, 그래서 바울은 거기에서 사단은 사도다, 사도의 권위를 강조했고 사도라고 한 것을 옹호하면서 나 사도의 표가 있다, 이런 측면을 강조하는 목적을 두었어요. 그래서 세 가지 목적이에요. 고린도후서 기록한 목적은 첫째는 어, 이 근친상간의 문제를 속히 해결하라 하는 목적으로, 두 번째는 예루살렘 교회 이, 이 헌금을 돕는 구호 헌금을 그, 이, 이 촉구하면서 이, 이 도와달라, 아, 이 내용. 그래서 세 번째는 자신의 사도권의 이 변호를 위한 목적을 고린도후서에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특징은 뭐냐면요, 이 바울의 강한 개성에서 잘 나타나고 있는데요. 바울의 성격이 어떤 성격이냐, 아, 이 반드시 내가 알면 그대로 실천하는 성격이에요. 내가 알지 못했을 때는 할 수 없지만은 알았다면 바로 이것이다 그러면 그냥 물불 가리지 않고 하는 성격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만큼 핍박하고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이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예수 부활한 사람을 잡아 가두고 막 그랬잖아요. 그 반대로 예수를 부활하신 예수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난 후부터는 누가 누구에게 상의하지도 않고 그냥 곧바로 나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라라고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래서 핍박을 받는 사람, 핍박을 하는 사람이 핍박을 받는 사람이 되었어요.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그, 그거에 자기를 중단할 수 없는 사람으로 만들어 놓은 복음의 능력, 그 성격에서 많이 그 찾아볼 수 있는데, 여러분 신앙생활하는데 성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느릿느릿한 사람은 신앙생활에도 그게 바로 나타나고, 또 빠리빠리한 사람은 또 신앙생활에서 그 거기서 나타나요. 그래서 느릿 빠르다고 빠리빠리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 또 실수하는 것도 많이 있죠. 느리다고 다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장단점이 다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성격을 통해서 일하신다. 그렇다면 바울은 그 이 모든 교회가 그 반드시 실천이 있어야 된다, 이걸 강조를 했는데, 그 자신에서 이 마음을 이 어떻게 설명을 좀 할 수 있냐면 물결처럼, 이 고요한 물결처럼 마음은 그렇지만은 실천하고 또 어떤 그 향한, 행하는 일은 뭐 이 무섭게 막 깨트리는, 부서뜨리는 강한 파도처럼 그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특징이 바로 이런 두 가지 강렬한 그 성난 파도처럼 그 이 야파, 야합하지 않고 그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이 이것이다 라고 하면 그때는 그 누구도 만류할 수 없도록 밀어붙이며 나갔다. 아, 이것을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고린도 후서에서도 이미 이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다뤘던 내용, 말하기도 그 싫어, 싫고 끔찍했던 사건을 여기서 또 속히 해결하라 이렇게 강조하고 있던 이유가 성격에서 나타날 수 있죠. 또 십육 장에서 연보 말했죠. 헌금에 대해서 말하기가 그 쉬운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또 이 강조를 하고 이 말하고 있고, 이런 상금면을 볼 때 이게 특징은 성격에서 나타나 있다. 주제를 그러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있느냐? 이 고린도 후서의 주제는 복음 때문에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에 대해서 성도들은 인내를 하고 끈기를, 끈기로 잘 이겨내야 된다. 이걸 주제로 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교회 생활에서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고난을 받고 있는데 인내와 끈기로 잘 이겨내야 된다. 이런 목적에서 기록을 그 하면서 이게 한 주제가 되어 있고, 두 번째는 바울 자신이 고난에 대한 이것을 이야기를 해요. 간증을 하죠. 쉽게 말해서 고난에 대한, 환난에 대한 모든 것을 잘 정리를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또한 자기 사도권에 대해서 옹호를 하는 것을 주제로 삼았다. 이걸 한마디로 말한다면 고린도후서의 주제는 뭐냐? 아? 환난에 대한 인내다 이거죠. 환난에 대한 인내. 그래서 예수 믿으면 환난도 없고 아무 일 없고 좋은 일만 있고 어, 대로의 길 그 뻥 뚫려서 어, 걸림돌이 없고 이렇게 생각하면 오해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환난을 오라고 막 이렇게 할 필요도 없지만은 우리가 내가 다니면 그림자가 없이 없을 때도 있지만은 그림자가 그 나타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좋은 일을 주실 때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영광을 돌리고, 또 그림자가 생겨서 그 졸졸 따라다니듯이 환난이 따라다니고 그럴 때 내가 없으면 그림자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환난이 있을 때 여기에서 있는 것이다 생각하면서 거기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 나 갈 길 가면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많은 사람이 쳐다보니 그림자가 있어요. 아이, 신경질 나. 왜 나 따라다녀 하면서 거기다 신경 쓰면요, 그게 너무 그 신경을 쓰지 말할 때 쓰기 때문에. 근데 우리 인간은 그 어려운 일을 당하면 신경 써질 수밖에 없죠. 우리의 약한 부분이에요. 그러나 그런 환난을 우리가 잘 이겨내야 된다. 아, 이게 바로 여기에 정리해서 이 고린도후서 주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런 서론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안부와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볼 수 있는데, 항상 편지 형식은 안부를 하고 또 축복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 그와 같이 고린도 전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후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일 절 한번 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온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 절 같이 읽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나오죠. 그 일 장은 우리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오늘 아침에 읽었습니다마는 일 장 전체는 이 고린도후서 전체를 요약해 놓은 것과 똑같아요. 일 장 전체는 그 분명히 그 일 장이지만은 그 십삼 장까지는 전체를 그 간단 명료하게 요약을 해 놓은 것과 같다. 그래서 굉장히 일 장이 그 압축시켜 놓은 내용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기서 그 이렇게 문안과 그 인사를 하고 축복을 하고 난데 곧바로 무엇을 나가느냐? 자기는 사도다. 이것을 옹호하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안부와 축복을 말하고 난 뒤에 끝나자마자 곧바로 자기 자신의 사역을 했고, 또 사도는 내가 어떻게 해서 되어진 줄 아느냐라고 한 것을 이야기를 한 것이 여기에 그 시작이 된 겁니다. 오늘 여기에 일 절에 보면 이 기록자와 수신자가 나와요. 이 고린도 후서를 기록한 자는 누구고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 기록한 사람은 바울이라고 말했는데, 바울도 그냥 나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고 있어요. 일 절에서 잘 보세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도를 강조했죠. 그래 왜 사도를 강조했느냐? 사도라고 인정을 하지 않고 바울, 야, 사도도 아니래. 내가 정확한 정보를 들었어. 이런 식으로 막 퍼뜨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도의 권위가 실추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나님 말씀을 듣지를 않아요. 목사의 권위가 땅에 떨어지고 무너지면 그 목사의 말이 권위가 없어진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의 권위가 무너졌다. 그러면 복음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받아들여야만 먹어야 영양 공급이 되듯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결국은 그 구원받을 수도 없잖아요. 너무 심각한 문제죠. 다 자신이 어떤 절, 전, 전적이 있다, 그것이 분이 나서 그래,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사도권이 무너지면 하나님 말씀을 아무리 전하더라도 그 이, 듣지 않고 어, 땅에 떨어지는 내용으로서의 그 마음으로 받아서 어, 믿어야 하는데 믿지 않는다 이거죠. 그래서 무엇을 강조했어요? 사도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근데 내가 비록 열두 사도와 같이 졸졸 따라다니고 그 그렇게 해서 그 생활한 한 사도는 아니지만은 나는 사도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됐다. 이걸 일 절에서 가르치잖아요. 보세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바울. 이 바울이 기록했다. 그런데 누가 기록했냐? 바울은 사도다. 어떻게 사도가 됐냐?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 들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의 뜻으로 됐다 이거예요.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이 장 십이 절 보면 사도의 표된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사도의 표까지 가르쳐 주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수신자는 누구냐? 아, 수신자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우리가 이 부분에서 그 제가 전도하는데 어떤 사람이 어느 교회예요? 그, 그러길래 저기 예광교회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 예광교회 어디에 있네요? 그래서 아니 저기 그 하나로마트 맞은편에 있다고 그랬더니 그 성경에 나왔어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 나왔어요? 어? 그리고 벌써 성경에 나왔어요 이렇게 말하면요, 이단 중에 어떤 이단이냐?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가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성경에 나오지도 않는 교회가 어? 교회를 교회라고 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그건 잘못된 교회다 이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당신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그 이단 그, 그 거짓된 교회지 않냐고 막 그랬더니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는 성경에 나왔지 않느냐는 거죠. 여기 보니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laughs> 나왔죠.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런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는 나왔다, 성경에 나왔다 이거예요. 이건 어린아이도 여러분 그렇게 그, 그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단어만 있으면 무조건 갖다 붙이는 거예요. 어?
네 어머니가 곧 내 어머니다 하고 예루살렘을 어머니라고 했다 해서 그 어머니라고 하는 그 말을 하나님 아내, 하나님 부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아내란 말도 나오니까 하나님 어머니가 있다, 하나님 아내가 있다 막 이렇게 말하듯이, 여러분 이 말 듣고 아, 하나님의 교회는 있네 해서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마시고요. 이게는 이 갈라디아에 있으면 갈라디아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고, 또 이 골로새 교회도 골로새에 있지만은 그게 하나님의 교회예요. 예광교회도 하나님의 교회. 모든 교회는 지역에 따라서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지역에 따라 붙이는 이름을 전체 다 우리 근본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 아가야라고 나오죠. 아가야도 고린도에 있는 그 지역이에요. 고린도는 전체 큰 도로 말한다고 한다면 아가야는 거의 한 부분이에요. 그 최고 큰 이 고린도의 도시죠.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교회, 그 교회 모든 성도에게 그 여기에 이 편지를 띄웠다. 대상자들이 그, 그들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절에서 보세요. 이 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원하노라 작은 글씨 나왔습니다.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그 이 부르심 받은 사도가 축복을 했는데 어떤 축복, 축복을 했어요? 그 은혜와 평강의 축복을 했어요. 근데 은혜와 평강이 누구로부터 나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온 축복. 여러분, 우리는 누구로부터 돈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그 복이 될 수도 있고 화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받았느냐? 내가 노력해서 그 사장으로부터 월급을 받았다. 그건 복이에요. 그런데 내가 알지도 못하는데 그 어, 쌩글쌩글 하면서 어, 대화하면서 어, 그 사귀면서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사냐고 하면서 아, 내가 밀어주겠다고 하고 막 그 정말 호의를 베풀어요. 이건 굉장히 조심해야겠죠. 별의별 세, 참 악한 세상이기 때문에 나중에 아 역시 하늘에서 붙여줘서 막 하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 감옥에 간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누구로부터 받았느냐, 아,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마귀로부터 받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느냐. 아? 여러분, 마귀로부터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본 쭉 올라가면 그래서 그 이 마귀로부터 받으면 문제가 생긴 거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는 계속 공급해주는 분이에요.
공급해 주는 거 선물이잖아요. 평강. 선물을 받고 기뻐해야 하잖아요. 평안해, 평안해야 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선물을 받았다 할지라도 평안이 없으면 그 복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은혜와 평강을 많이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무리 여러분 적은 것이라도 마음에 평안하고 너무 기쁘면 행복은 그건 큰 선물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것을 주었더라도 평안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의 축복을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나님 고린도후서를 맞이하면서 주님 문안과 축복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은혜와 평강의 복이 풍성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